탄소 섬유탄을 아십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유고슬라비아 중부지역 사만 피트 상공에서 미군 에프 일일칠 에이 스텔스 한 대가 침입했습니다. 에프 일일칠 에이 스텔스는 유고군의 레이더망을 뚫고 유고 중부지역을 폭격해 해외를 놀라게 했습니다. 스텔스기 에프 일일칠 에이가 투하한 폭탄은 그 지역과 시설물들을 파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중에서 폭탄이 투하되면서 여러 개의 작은 자탄으로 분리됐었는데 칠천 피트 상공에서 자탄은 거미줄 모양의 탄소섬유가 살포돼 지상 대형 발전소와 모든 전력망의 변압기에 달라붙었습니다. 그 순간 발전소의 송전시설과 지역 내 배전, 송전망의 방전과 합선 그리고 누전을 발생시켜 유고 전역의 전기 공급이 칠십 퍼센트가 차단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유고 전역이 정전사태가 벌어졌고 복구되는데 무려 스무 시간 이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유고 전역은 암흑천지가 되었는데 불을 뿜는 폭발이 아닌 조용한 이 탄소섬유탄을 정전폭탄 또는 소프트폭탄이라고 불립니다. 미국에서 개발한 이 탄소섬유탄은 적기지의 전기 공급을 차단하고 적시설물들을 마비시켜 적의 전투 능력을 완전히 정지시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에서도 사용되었는데 토마호크 미사일에 장착된 이 탄소 섬유탄으로 이라크 발전소의 전기와 통신시설을 완전 마비시켰습니다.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에서도 미국의 탄소섬유탄이 이라크 나시리아 변전소에 투하되어 한 달 동안이나 이라크는 전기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전기 공급이 차단된 이라크군은 통신시설과 항공기와 기계와 군단을 무용지물로 만들어 완전한 무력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장님의 귀머거리가 된 이라크군은 미군의 상대가 안 되었고 단번에 제압당하고 말았습니다. 북한이 남침을 감행할 때 미군은 한반도 전쟁 준비를 감지하고 스텔스 폭격기를 띄워 탄소섬유탄을 북한의 팔천여 곳에 투하할 것입니다. 북한은 전쟁도 시작하기 전에 모든 동력이 차단돼 핵과 미사일 기지의 전력망이 무력화돼 일방적으로 한국과 미군의 미사일 세례를 받게 됩니다. 만약 평양과 핵기지와 레이더망, 군사기지에 탄소섬유탄이 투하되면 인근 지역의 핵제조시설, 미사일 조립공장 등 모든 전기가 중단돼 암흑전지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전방에는 무인기, 우주에는 위성이 북한의 동태를 일거수일투족 철저히 정찰하고 있어 북한의 군사능력은 핵발사도 하기 전에 깡통이 될 것입니다. 태극전단 데이너김.